자, 지금부터 언더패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언더패스의 기본 자세는 어, 먼저 어, 양 다리를 어, 자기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시고 어, 그리고 어, 자기가 주로 사용하는 어, 발을 앞으로 내딛습니다. 어, 내딛고 그 다음에 무릎을 가볍게 구부리시고 어, 팔은 어, 앞쪽으로 가볍게 들어 올리시는 것이 기본 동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팔을 가볍게 앞으로 들어 올리는 것은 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언더패스를 할 때 밑과 또 위와 그리고 좌측과 우측을 어, 용이하게 움직이기 위한 어, 기본 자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이때 볼을 받을 때는, 볼을 받을 때는 어, 팔을 어, 이렇게 길게 펴기 위해서는 손목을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어, 좋습니다. 그리고 볼을 위치를 잡는 위치는 허벅지와 허벅지와 팔이 이 평행성을 이루는 그 어, 높이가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때 그 볼을 받으실 때는 손목을 이렇게 사용을, 어, 손을 사용하시지 마시고 어, 몸을 사용해서 무릎과 팔을 동시에 사용해서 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어, 기본입니다. 자, 지금부터 볼을 어, 잡는 위치 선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볼은 어, 기본 자세에서 어, 무릎을 어, 완전히 낮춘 상태와 이 평행성을 어, 이용하고 어, 너무 아래도 아닌 또 위도 아닌 그 평행성을 이용할 수 있는 자리가 어, 위치 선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어, 보시다시피 어, 몸 안쪽에서 왼쪽이라든지 오른쪽이라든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앞뒤로 위로 할 수 있겠지만 가장 좋은 위치는 어, 이런 위치가 앞에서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 볼을 마음대로 어, 컨트롤해서 어, 보내고 싶은 대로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위치 선정에서 나쁜 점은 어, 자세에서 이런 자세에서 볼이 너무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어, 또 너무 위로 올라온다든지 또 볼을 잡는 데에서 여기서 또 볼을 잡는 것이 왼쪽이든지 오른쪽이든지 몸쪽에서 벗어나게 잡는 것은 어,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어, 힘이 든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을 때에는 볼이 어, 손에 힘을 받기 때문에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손을 구부려야 되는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장 안 좋고요. 또 위로 올라왔을 때는 어, 위에서 받을 수 있는, 보낼 수 있는 어, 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에 좋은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 언더패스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언더패스를 할 때 어, 가장 그 나쁜 버릇이면은 어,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편 자세, 그리고 팔을 어, 어깨 위로 올리면서 마음껏 이렇게 휘두르는 자세들은 어, 가장 나쁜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좋은 사례와 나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나쁜 사례를 보실 때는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어, 무릎이 자세가 낮지 않고 또 팔이 어, 이렇게 또 구부러지거나 또 이렇게 발 잡는 자세가 높을 때가 어, 그 나쁜 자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좋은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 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어, 언더패스 연습 방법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그 어, 가장 기본적인 어, 연습 방법은 어, 언더패스를 하실 때 기본 자세에서, 기본 자세에서 볼을 앞에다 얹어놓고, 볼을 앞에다 얹어놓고, 어, 볼을 어, 팔과 몸을 이용해서, 몸을 이용해서 어, 밀어 올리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자, 몸과 몸을 사용해서 어, 미는 방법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어, 볼 밑에 몸 중심이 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몸 중심이 들어가서 어, 미는 연습. 자, 이 연습이 이제 그 숙달이 되고 나면은 어, 짧은 그 거리에 서서 어, 볼을 정확하게 보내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어, 혼자서 어, 이제 벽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어, 패스 연습이 그 숙달되고 나면은 그다음 이동 패스 연습을 어, 어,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이때 이동 패스 연습을 하실 때 가장 어, 주의할 점은 기본 자세가, 기본 자세에서 어, 이 높이가 움직일 때 일어섰다가 앉았다가 하는 높이가 없이 그 자세에서 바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두 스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이동. 또 이동, two step, 스텝, 스텝, 오케이.